와이엘그룹 신임 회장 취임식. 재인은 단호히 선언한다. 세계로 뻗어가는 와이엘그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박수 소리 뒤로 감춰진 불안한 시선, 노숙자의 눈빛은 차갑다. 노숙자는 곧장 회사를 찾아와 재인에게 불만을 터뜨린다. 그때 도윤이 나서서 일갈한다. 재인 씨가 당신들 들러리인 줄 알아요? 황기찬 씨한테 직접 넘겨받은 권리입니다. 사과하세요. 한편 법원, 강세리의 재판이 시작된다. 판사의 질문. 피고인, 범죄 혐의를 인정합니까? 세리는 주저없이 말한다. 아니요. 법정은 술렁이고 검사는 단호히 외친다. 황기찬 씨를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재인의 새로운 시작, 노숙자의 분노, 그리고 세리의 재판에 소환된 황기찬. 마지막 승부의 무대는 이제부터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